네, 우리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하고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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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축복과 저주, 네, 11장 26절에서 32절입니다. 하나님이 항상 시험을 답을 다 알려주시고 답만 잘 쓰면 된다. 근데 이제 실천을 해야 되는 그러한 그 숙제가 놓여 있기는 합니다. 딱 정확하게 답을 알려주시죠. 네가 내 말에 순종하면 너희가 복을 줄 것이다. 그렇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32절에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11장의 결론은 네, 순종입니다. 모세의 권고는 대단히 감격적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원히 따르게 하며 결코 낡아 없어지지 않음을 인상을 그들에게 영원하게 너희들 내 말만 잘 들어 그러면 내가 너를 지켜주고 복을 줄 거야 라고 답을 하시죠. 얘기 26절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라고 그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복과 저주의 열쇠는 자신이 선택하게 달렸다. 지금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선택이 항상 우리 앞에 놓여 있어서 때로는 갈등을 할 때가 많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않느냐 그거에 따라서 너희들에게 복과 그 화가 함께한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한 도를 지키고 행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아주 좋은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건데 반드시 거기 들어가서 너희들 살아라. 거기 너희가 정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명령의 도를 잘 지켜라. 만일 하나님의 명령에서 돌이켜 듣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저주도 피할 수가 없다. 27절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면 복이 될 것이고 28절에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경우 그리고 저주는 불순종할 경우에 받는 것이다. 따라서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생활을 살게 되면 그 복을 너희가 계속 누리고 살 것이다. 불순종하면 너희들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사람은 마치 기계처럼 만들어진 계획에 따라 조종한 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강제로 훈련시켜서 사람의 용도에 따라 부려먹는 동물도 아니기 때문에 자유의지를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러죠. 창세기 2장 16절에 하나님이 사람에게 명하시기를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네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그러나 17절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니 아담 자신에게 결정할 자유의지를 주신 거죠. 사람은 독재나 자유를 구속하는 강제명령은 개인의 의사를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왜요? 하나님의 성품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너희들은 너희가 선택을 해라.
네, 그래서 선택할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순종을 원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사람을 원망할 것이 못 된다. 네가 결정한 결과 아니냐. 그래서 저희가 살아온 인생에 따라서 내가 오늘 살고 있는 모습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 누구도 원망하고 탓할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말라. 하루에도 크고 작은 수없는 갈림길에서 이것이냐 저것이냐를 우리가 선택을 합니다. 예, 그런 거로 우리는 자신에게 선택의 문제가 놓일 때 첫째, 하나님의 말씀에 맞게 선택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고, 둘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장 유익한 것으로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순종하고 따라라. 사무엘상 15장 22절이죠. 사무엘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하고 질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죠. 23절에도 거역하는 것은 점을 치는 죄와 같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다. 임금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임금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더구나 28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사람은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따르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렇게 보면 너희가 너희 명령에서 돌이켜 떠난 너희 하나님 야훼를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저주를 받으리라는 28절의 본문 28절의 말씀도 모세 설교의 독특한 특징은 순종함으로 누리게 될 풍성한 복을 말한 후에 불순종으로 당하게 될 무서운 저주를 말씀하죠. 이래서 백성들은 항상 순종과 불순종의 선택 앞에 세워놓고 그들의 자발적인 순종을 위해 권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8장 25절에 말한 복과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의 배반에 대해서 무엇이냐, 다른 신을 섬길 경우다. 29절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복의 땅을 약속의 선물로 받은 후 그 복이 영원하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이르시는 모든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정열을 다해서 가르쳤어요. 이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가 주님 처음 하나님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열심히 알려주고 가르쳐줘야 된다. 길을 항상 알려줘야 되겠죠.
11절에서 13절에도 강조했었죠. 27장에 보면 11절에서 13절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 네 하나님 야훼께서 돌봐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야훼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만약에 13절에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늦은 비를 적당할 때 내리시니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16절에 보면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을 섬기면 그것에게 절함으로 야훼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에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야훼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 거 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그리심산에서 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는 29절의 말씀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하나는 두 산의 자연적 양상이 복과 저주를 구별하게 되었다라는 그러한 말씀이고, 다른 하나는 두 산의 위치가 복과 저주의 산으로 지정된 이유라는 그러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우스 같은 산자는 그리심산의 비옥함과 에발산의 황폐함을 주장하는가 하면 로빈슨은 두 산이 모두 벌거숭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 두 산의 사이에 있는 세겜에서 볼 때 그리심산이 해 뜨는 동쪽에 위치해 있어서 볕이 드는 반면에 에발산은 동쪽을 등지고 있어서 그늘이시기 때문에 각기 복과 저주의 산으로 지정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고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어디에서나 빛은 복이고 어두움은 저주를 상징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특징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환경적 조건의 복과 저주도 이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마주하는 산인데, 밝은 산, 햇빛이 비치는 산과 해를 등지는 산으로 그것으로 우리가 볼 수도 있다라는 것. 그리고 두 산의 골짜기 세겜, 아브라함의 제사를 드렸던 곳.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 거주하기 시작하면서 최초로 이 두 산의 골짜기인 모레 상수리나무가 있는 세겜 땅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야훼를 위하여 단을 쌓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야곱의 청결에 대해서도 야곱은 하란에서의 나그네 생활을 청산하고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이곳에서 자기 가족들이 지니고 있는 이방 신상을 땅속에 묻어 자기와 그 가족을 청결케 하던 곳이다라고 창세기 35장 4절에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의 조상이 드린 제사와 청결은 그것을 중심으로 양편으로 보이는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복과 저주를 상징하는 의미로 나뉘었다라고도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또한 두 산의 비교적 요건들로 봤을 때 마주보고 있으면서 상대적인 극과 극을 보여주는 요건을 가지고 있다. 하나는 해를 바라보고 있고 하나는 해를 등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심산은 해가 뜨는 동쪽에 위치했고 에발산은 해가 지는 서쪽에 위치했기 때문에 복과 저주를, 빛과 그리고 어두움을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리적 조건의 축복과 저주를 생각해 봅니다. 에덴 동산과의 비교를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위하여 동방에 에덴 동산을 만드셔서 그곳에 살게 하셨고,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하여 최초로 만드신 복의 땅이고, 가나안은 범죄로 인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을 선택하여 그들로 하여금 그곳에 들게 하시고 하나님 명령과 법도와 규례에 순종하게 하심으로 에덴 동산의 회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복의 땅이다. 위치적으로 비교해 볼 때 에덴 동산의 중앙에는 영생할 수 있는 생명나무와 그 실과가 있고, 죽음의 저주가 담겨있는 선악이 알게 하는 나무와 실과가 두 가지가 함께 병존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복과 저주를 언제나 인간 생활의 중앙에 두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 우리 세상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선택이 항상 보면은 복과 저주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선택을 잘해야 된다. 세 번째로 복과 저주를 선포하라고 하신 뜻은 복과 저주는 언제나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공존하고 있고, 공존하는 복과 저주를 하나님은 우리들 스스로가 선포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특별한 그 이유는 제한된 선택의 자유의지, 모든 것을 선택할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그것 또한 복과 저주다. 우리 입술에서 항상 긍정적이고 복의 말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생각하기에는 뭐 말한다고 되겠어. 근데 그죠? 말한 대로 된다고. 그래서 뭐라 그래요? 우리나라에도 보면 말이 씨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악담하지 말라는 얘기도 합니다. 행한 대로의 결과는 하나님은 인간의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라는 것을, 복에 합당한 선택은 복으로, 저주에 합당한 선택은 저주로 갚아주심으로 주님께서는 사람이 무슨 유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12장 36, 7절에 증거합니다. 또한 31절에 당신들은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라. 당신들이 그 땅을 차지하라고 자리를 잡거든 가나안에 반드시 들어가 그곳에서 살 것을 말씀합니다. 그들이 가나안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너희를 위하여 너희가 요단을 건널 것이다 라고 31절에도 증거하고 계시죠. 예, 이 일을 가나안에서 행해지도록 그 제정함은 그들이 그 땅을 소유하게 될 것을 그들에게 확실하게 알려주고 모세에게 주신 것과 같은 증거이다. 출애굽기 3장 12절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라 이렇게 증거합니다. 또 그것을 그들이 저주를 피하여 복으로 입기 위하여는 뭐 해야 된다? 복종할 책임을 갖고 있다.
그래서 그 명령을 들었을 뿐 아니라 공중 앞에 선포하고 선포한 것을 대한 증거를 증인이 되는 그런 너희들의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가 신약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증인된 삶이라는 말씀과 같은 뜻입니다. 우리의 행복과 불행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순종과 불순종의 선택을 따라 생명과 죽음, 멸망과 축복이 놓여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꼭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9월 첫째 날 우리가 함께 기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